제가 왜 오리를 기르게 됐는지는 이제 간단히 닭을 기르다가 누가 오리, 종오리를 좀 길러달라 해서 길러주러 갔다가 닭은 하루 저녁에 400마리, 500마리가 죽는데 오리는 한 마리도 안 죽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리를 기르게 됐고, 그때 당시 우리 큰딸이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어요.
어,
아토피. 그래서 아토피가 도대체 뭐냐 이런 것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문득 어떤 책에서 봤던 그 내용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음,
티티카카라는 마을 사람들이 평균 수명이 120세래요. 그럼 티티카카는 내가 알기로 높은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의료가 발달된 것도 아니고, 응? 뭐 과학적인 그런 발달된 거 아니고 그냥 자연적인 그런 마을인데도 평균 수명이 120세야.
음,
그러면 아토피가 걸렸다는 것은 아무튼 우리 딸이 자가 면역 기능이 떨어져서 피부에 트러블이 생긴 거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일단 제가 구례에 가서 이제 오리를 키우게 됐는데, 그때 당시 제가 좀 어려웠죠. 생활비도 제때 못 주고.
음,
그래서 생활비를 150만 원 정도 주니까 이제 우리 애기 엄마가 뭐 그 정도면 먹고 살 수 있겠네 하고 이제 구례로 다 이사를 해서 살았는데, 구례에 산 지 6개월 만에 아토피가 사라지더라고요.
음, 오,
어,
6개월 만에. 아, 이게 왜 사라졌냐 물어보니까 구례 물에가 게르마늄이라는 게 있어요. 게르마늄. 게르마늄이 전국 물의 2배예요, 2배.
음, 음,
수치적으로. 게르마늄의 기능이 항암 기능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그 미네랄에 대해서 이 120살 때문에 내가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야. 120살. 왜 우리나라 그때 수명은 75세였어요. 75세.
음,
75세인데 무려 45년을 더 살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의학이 발달되지도 않았는데. 근데 그 책에서 말한 것이 여기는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먹고 산다는 거예요. 미네랄이 풍부한 물. 어떤 물? 빙하가 녹은 물. 그걸로 농사를 짓고 그걸로 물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럼 미네랄이 답이네. 미네랄이 과연 뭔가? 우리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다음에 무기질이잖아요.
음,
이 무기질이 영어로 미네랄이더라고요.
음,
미네랄에 또 보니까 종류가 60가지나 된대요. 사람이 필요한 미네랄 60가지.
음,
제일 우리가 많이 먹는 미네랄이 뭘까요? 제일 많이 먹는 것이 칼슘. 모든 질병의 원인은 칼슘 결핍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미국에 닥터 웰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닥터 웰렉. 마이라는 영화 보신 분, 드라마. 말 맞자 의사 의자인가 뭔자인가. 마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이 사람이 많이 생각나는데, 이 사람이 노벨 그 의학상 후보로 올랐는데, 이 사람은 18,000번의 동물의 해부를 통해서 이 미네랄과 질병과 상관관계를 밝혀낸 사람이에요.
음.
18,000번이라는 해부를 통해서. 이게 신뢰성이 가잖아요.
음.
노벨 의학상 후보까지 올랐고, 저 사람 말을 믿을 수 있다. 정말 이 미네랄이 중요하구나 하면서 더 이제 미네랄에 대해서 깊이 따지게 됐고, 그래서 미네랄이 그럼 가장 손쉽게 우리가 많이 먹는 게 뭐예요? 지금 미네랄 가장 쉽게 싸게 저렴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음식 중에서 소금이잖아.
소금.
소금. 근데 이 소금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엄청 천대를 받고 있잖아. 천대를. 소금 속에 NaCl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 나트륨, 염화나트륨. 근데 요거는 실질적으로 82%예요. 그리고 15%가 기타 미네랄이에요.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여기 있고, Fe 철, 망간, 아연, 크롬, 칼륨, 인, 이런 것들이 15%가 들어있어요. 이게 소금 속에. 소금도 다 소금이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천일염 속에. 그러면 이 15%의 미네랄을 먹을 수 있는 이 천일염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대기업들이 정제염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정제염을 만든 이유가 오염이 됐다, 더럽다, 이런 것을 내세우면서 정제염을 홍보를 많이 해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정제염을 먹고 있어요. 근데 저는 절대 이걸 먹으면 안 되고 천일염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이 미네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미네랄 때문에. 미국의 의정보고서 264호가 있어요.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미네랄 결핍으로 나온 거야. 비만은 미네랄 결핍이다.
음.
이게 결론이 결론. 그리고 미네랄이 우리 몸에 부족하면 비타민도 흡수가 안 된다.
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네랄을 이제 어떻게 우리 오리한테 접목을 할까? 그걸 연구해서, 연구라기보다도 그냥 고민을 좀 했더니 누가 유황오리 엑기스를 만들어 달라는데, 엑기스를 어떻게 만드냐면 유황오리 플러스 이제 한약재 15가지 십전대보탕이라고 해가지고 15가지 한약재를 이렇게 해서 엑기스를 만들어 달라고 자기가 알려주더라고. 그래서 이걸 만들면서 이 264호에 보면 15가지 이상의 식물 속에 우리가 필요한 60가지의 미네랄이 있다. 이걸 이제 기억을 하고 있다가 이 15가지를 오리한테 다려 먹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옆에 보니까 22가지짜리가 있더라고. 22가지짜리가. 그래서 그 22가지를 다려 먹이다가 좀 더 좋은 게 없나? 이렇게 찾다가 울금을 먹이게 됐고, 울금은 지금 슈퍼박테리아를 잡는다고 최근에 누가 발표를 했더라고. 그래서 울금, 그 다음에 개똥쑥, 개똥쑥도 미국에서 항암 치료되는 물질이 나왔다고 언론에 보고됐고, 그 다음에 삼백초, 요거는 진시황이 우리나라에서 찾은 불로초예요. 황칠하고 삼백초 두 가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플러스해서 현재 우리가 25가지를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15가지 먹인 것보다 25가지 먹은 게 미네랄 60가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잖아요. 확률. 그래서 25가지를 먹이게 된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리를 키워가지고 오리 거기에서 뭐 유황도 240ml 나오고, 근데 이 좋은 오리를 가지고 우리가 그냥 훈제를 만드는데 비타민C가 산화방지제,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 걸 찾았고, 또 셀러리 파우더가 그 빨갛게, 셀러리 파우더 있죠? 그게 80도 이상이 되면 빨갛게 변한다는 걸 알아서 비타민C하고 셀러리 파우더를 넣어서 지금 현재 무첨가 오리 훈제를 만들게 된 거죠.
음.
무첨가 오리 훈제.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이왕이면 똑같은 일을 할 때 이왕이면 사람들이 건강에 좋은 먹거리를 만들면 좋지 않겠냐.
음.
건강에 좋은 먹거리. 오늘 그 농민신문사 인터뷰 할 때도 그런 꿈이 뭐냐, 꿈이 뭐냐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뭐 일단 건강의 비결이 나는 미네랄이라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미네랄 전도사가 되고 싶고, 건강 전도사가 되고 싶고, 우리가 만드는 이왕이면 좋은, 이 키운 오리가 좋은 먹거리로 돼서 국민들 건강에 이바지가 된다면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뭐 거기까지 해서 오늘 이제 인터뷰를 끝냈습니다. 우리가 이왕 하는 거 좀 더 고생하더라도 그런 목표를 갖고 우리가 합심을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면은 결코 우리는 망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유황오리 엑기스도 만들고 신제품을 계속 만들면 그 소비자들이 우리 제품을 홍보해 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영업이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